나 펭귄 얼굴 돌려내.
포토 닦기.
나 펭귄, 나 펭귄 얼굴 돌려내라고. 이게 뭐야, 이게.
아, 들어봐.
뭐야? 한번 가보자. 푸.
어,
뭐야? 오지 마. 여기서 누구냐? 정체를 드러내라. 야야, 야, 뭔가 여기로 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저기 문 열려졌다.
어디? 아, 여기?
응.
스토리지 룸? 이게 뭐야? 어!
뭐야, 뭐.
아니, 무슨 일이고, 이게. 가자. 누군가가 이 장난감 가게를.
우리 딸 장, 장난감 사줘야 되는데.
너 딸도 있었냐?
아, 아.
한번 가보자고. 얘 누구야? 한번 가보자고. 뭐야?
괜찮아, 세 명이니까.
무슨 일이야? 가보자.
뭐, 뒤에 문 잠겼어.
거기 누구 있습니까? 나오세요, 당장. 위험합니다.
<laughs> 무서워.
코에라. 와! 아! 아!
<laughs>
아!
이거 탈출해야 되는 것 같은데?
야! 야, 같이 가자. 코에라 같이 가. 코에라! 같이 가.
이거 탈출해야 되는 것 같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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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열심히, 열심히 가고 있어.
같이 가자고. 멈춰봐. 같이 가. 같이 가자고.
야, 어디, 어디,
아!
뭐, 어디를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는데?
놔두고 하면 어떡하라고. 아!
<laughs>
야. 야.
야, 근데 나 이거 못 나가. 잠겼어, 문이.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 아, 뭐, 죽는 소리가 나는데?
아! 아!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아우, 진짜. 겁나 무섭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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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죽었어?
뒤에 있는데?
괜찮아, 괜찮아. 안 멈추고 계속 달리면 안 잡혀.
Exit다, exit! 탈출구! 아! <laughs>
잡혔어?
아, 아, 너무 무서워.
무한, 무한꽃 집혔습니다. 응.
그린.
아!
<laughs> 야, 계속 달리면 어떡해. 이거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, 야. 오징어 게임. <laughs> 어딨어?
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안 하면 안 돼, 이거?
와, 야, 나 통과. 빨리 와.
아!
죽었어?
아, 야, 핑이 이상한 것 같아. 뭔가 늦게 보이는 것 같아.
이거 박자랑 너랑 왜 다르냐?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어.
아, 뭐냐, 이건 또. 아.
그래. 어?
어, 안전한 곳을 찾으라는데? 안전한 곳이 여긴가?
숨으면 돼?
아! 아, 안 돼, 안 돼! 아, 진짜.
왔어? 어딨어? 왜 안 떠? 너 어디 있어?
이거를,
아, 그거 블럭 많, 많은 데 있지?
이, 일!
그쪽, 그쪽 쪽으로 가면
살았다! 살았다, 살았다.
했어, 했어?
어, 다치지 마, 다치지 마.
됐어, 됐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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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살았다. 오, <laughs> 야, 뭐야, 이거.
<laughs> 아, 이거 재밌는데?
야, 어떻게, 어떻게 된 거. 오씨. 야, 우리 같이 다녀.
응.
절대 무섭다고.
<laughs>
왜 그래? 아, 우리 같이 가면 돼.
야, 이쪽 집에서 시작하자. 여기, 여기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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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빨리 가자, 빨리.
지금 출발, 지금 출발. 왜 얘 나만 따라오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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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펭귄아, 가지마.
얘 나만 따라오는데?
뭐야, 뭐야.
어, 사람마다 한 마리씩 오나 보다.
<laughs> 한 마리.
탈출했다! <laughs>
나도 탈출!
아.
아, 이거 사다리 올라가야 될까 이거? 사다리 올라가야 돼.
<sighs>
차 타자, 차 타자. 내가 운전해. 야, 나는 나는 <laughs> 나는 야 나는 나는 나는.
뭐야, 뭐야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야야야.
어, 저기 뒤에 있어. 뭐야, 뭐야, 뭐야. 가자, 가자. 뿅! 어? <laughs> 오케이? 싸! 어, 어.
나. 아.
싹! 가자, 오케이.
나.
싹! 가자! 싹! 까! 그거는. 야, 이, 이거 운전면허 이, 따는 거냐, 이거?
무면허 운전. 이거 잡혀 들어가는 거 아니냐 우리? 이거 잡혀 들어가는 거야 진짜. 너 어떻게 왔니?
어, 쉽던데?
어? 너 딱 기다리고 있어.
이불을 하는 건가?
와, 왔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오케이, 가자, 가자, 렛츠 고.
Let's get it. Let's
이거 천천히 가야 돼. 천천히.
야, 너 왜 천천히 가냐? 해봐. 이렇게 <laughs> 과, 과감하게.
야, 너 또 신을 보여주다가 죽지 마라.
과감하게. 과감하게. 어이?
깜부라.
야, 갔다.
안 됐어요, 해야 되는데.
아, 쉽던데?
일스 깜짝 받으라.
아!
아따. 야, 이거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힘 받네.
<laughs>
Let's go. 야, 딴 거 하자. 힘 받는다. 아, 나 나가야겠다.
이제 마리아, 아니, 마리오 게임인가 본데?
잠깐만.
어?
음.
여긴 또 어디냐? 나 진짜 갑툭튀 나오면 나 진짜 종료할 거야. 여기 왜 사람이 죽어있어?
죽었니, 살았니?
하, 꺼야겠다. 해봐. 녹중.